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우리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 성경은 천팔십오 쪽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목장의 양떼를 멸하며 흩어지게 하는 목자에게 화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백성을 기르는 목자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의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그, 그의 날에 유다는 구원을 받겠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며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할 것이며 그들이 자기 땅에 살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 하나님께서 어, 이 유다의 왕들을 하나님의 백성을 돌볼 돌보는 그런 목자들이라고 부르십니다. 어, 왕으로서 다스리, 다스리는 것이 목자로서 양을 이렇게 케어하고 양을 치고 양을 돌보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왕으로서 이 나라를 다스릴 때에 공의와 정의로 다스리지 않고 자기를 위하여 압제하고 또 포악하게 다스리는 것, 이것은 이 목자로서 왕으로서 악을 행하는 것이고 또 양떼를 돌보지 않고 기르지 않는 것, 그 압제와 포악으로 자기를 위하여 이 다스리는 목자들이, 왕들이 양떼를 돌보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양을 제대로 치지 않고 돌보지 않는 목자들에게 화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어, 자신의 양떼를, 하나님의 백성을 목자들에게 맡기셨고 지금 그 목자들에게 책임을 묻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양떼를 잘 돌보지 못한 그 목자들, 양떼를 흩으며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한 목자들에게 지금 책임을 묻고 계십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 물론 우리가 예수님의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양떼이면서 동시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베드로로 대표되는 그 제자들에게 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목자의 사명을 어, 주셨던 것을 우리 함께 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말씀이 계속 제 마음에 떠올랐어요. 물론 우리가 이렇게 왕이라, 왕이라고 한 나라의 왕으로서는 아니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이라 부르시면서 마치 왕처럼 저희들을 부르셨고 또 이, 이 양떼를 먹이고 쳐야 될 목자의 사명을 맡겨주셨던 것들을 우리 함께 보게 됩니다. 어, 하나님은요, 이 나쁜 왕, 이 목자들 때문에, 나쁜 목자들 때문에 양떼들을 바벨론으로 유배를 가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가 그들을, 이 남은 양떼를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고, 내가 다시 그 기르는 목자, 그러니까 불의와 압제와 탈취로 다스리는 그런 목자가 아니라 공평과 정의로 다스릴 참 목자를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요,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어, 내가 그들을 기르, 내가 그들을 기르는 목자들을 그들 위에 세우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려워하거나 놀라거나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양떼가 아, 놀라고 또 두려워하고 또 잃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이제 다시는 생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 말씀이 저에게는 우리가 이런 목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목자가 되라고, 이런 목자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저희들을 제자로 세우신 거죠. 제자들로 부르신 거죠. 우리 가운데 놀라는 양, 어려운 일 만나서 놀란 양, 두려워할 만한 일들 때문에 두려워하는 양, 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잃어버린 그런 양들이 있는지 우리 한번 목자의 심정으로 우리 주변에 우리와 함께하게 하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한번 좀 돌이켜보며 목자의 심정으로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다시는 양떼가 놀라거나 두려워하거나 잃어버리는 그런 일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참 선한 목자의 모습으로 우리가 섬길 때 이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 이, 어, 이 바벨론의 바벨론 유수, 바벨론으로 포로로 어, 끌려가는 어, 그 이스라엘 백성들, 이 유다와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제 오 절에 어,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의, 어, 이스라엘과 유다의 그런 왕들을 어, 목자라고 말씀하고 계셨는데 이제 어, 다윗에게서 한 의로운 가지, 그 의로운 왕을 어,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그 의로운 가지를 일으키시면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지혜로 다스리시는 거죠. 뭐 압제와 또 자신의 힘으로 포악함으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지혜로 다스리시고 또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그런 왕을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때에 유다는 구원을 받을 것이고 이스라엘은 평안히 살 것이고 또 그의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공의라 일컬음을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누구신가요? 다윗 왕의 그런 후손 가운데 의로운 가지를 일으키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예수님께서 우리 지난 주일에도 말씀을 나누었듯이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부르시면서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다스리실 때 이 나쁜 목자들처럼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공평과 정의로 또 사랑으로 돌보시고 기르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주님이신 것을 우리 한번 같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을 이제 일컬어서 이 잃어버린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오게 하시는 역사를 또 약속을 하시죠. 칠 절에 보라 날이 이르리니 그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이전까지만 해도 그 애굽으로 끌려갔던, 아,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을 어, 다시 돌아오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는데 이제는 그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집 자손을 북쪽 땅 그 모든 쫓겨났던 나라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의 사심으로 맹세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제 더 가깝게 일어났던 일, 그러니까 새로운 출애굽으로서의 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이 출애굽, 그리고 새로운 출애굽으로서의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그런 출애굽의 사건을 저희들에게 더하여 주셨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선한 목자 되시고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인도하여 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와 여러분에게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어 주시기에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 길을 걸어가야 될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것을 우리 기억하면서, 동시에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셔서 내 양을 먹이고 내 양을 치라 말씀하시며 목자의 사명을 맡겨주셨다는 것을 우리 함께 기억하면서 우리의 목자장 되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의, 우리가 함께 돌봐야 될 그런 양들이 있다는 것을, 또 함께 섬겨야 될 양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 기억하고, 우리 가운데 놀라거나 두려워하거나 잃어버린 그런 양이 없도록 정말 주님의 그런 심정으로 우리 성도들을 잘 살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의 선한 목자 되어 주셔서 우리를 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고 계신 것을 이 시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주님 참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 되어 주신 것 참 감사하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목자의 그런 사명을 맡겨주셔서 주님의 양들을 먹이고 또 돌보고 쳐야 될 것을 말씀하여 주신 것을 우리 함께 기억합니다. 주님, 저희들을 들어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또 맡아 감당하기 원하시는 그런 목양의 귀한 사명들을 잘 감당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주의 몸 되신 교회의 성도들을 섬길 수 있도록 목자로 또 이렇게 세워주신 귀한 주의 종들을 주님 붙들어 주셔서 정말 충성스럽게 양들을 살피고 또 돌보며 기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또 우리 가운데 놀라고 두려워하고 잃어버린 양들 없도록 잘 살필 수 있는 목자들로 주님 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